자, 두 번째 문제는 이렇게 만드는 건데요. 자, 기반 소스는 이렇게 줬습니다. div랑 섹션이랑 nav라는 태그고요. 각각 셋 다 그 semantic 태그고요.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이제 HTML 태그고 이름은 다릅니다. 이거 뭐 div는 division 태그고 섹션은 섹션 태그고 nav는 navi 태그인데 얘네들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속성은 네, 똑같습니다. 그래서 display block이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 다만 이렇게 섹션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으면 얘는 섹션을 표현할 때 쓰면 좋겠죠. 이 태그를 보고 아, 얘는 섹션이구나 하고 바로 알아차릴 수 있기 때문에 div 3개를 만드는 것보다는 얘는 섹션용이구나 혹은 navbar를 만들 때 navi 태그를 쓰면 div를 쓰는 것보다 얘를 아, 얘가 navi구나라는 걸 조금 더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태그 네이밍을 쓰시면 예, 조금 더 이제 어떤 면에서는 그 또 직관적으로 이제 어떤 기능인지를 명시하기가 좀 더 수월하겠죠. 같이 이렇게 협업을 한 환경이거나 아니면 이제 내 코드를 보고 누군가가 좀 파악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조금 더 직관적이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런 태그가 있다는 걸 아시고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물론 저희가 이런 식으로 태그를 없는 태그지만 semantic 태그는 아니지만 semantic 태그라는 건 HTML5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태그예요. 그래서 이런 태그들을 만들어 쓸 수도 있습니다. 예, 있지만 그래서 기본 가급적이면 이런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태그를 쓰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에는 세 가지 값을 이렇게 정렬을 세로로 이제 블럭 쌓듯이 했고 너비가 조금씩 다르죠. 빨간 색깔은 끝까지, 초록 색깔은 절반, 파란 색깔은 약간 절반 가까이, 그리고 초록 색깔은 조금 더 두껍고 파란 색깔보다 조금 더 넓게. 자, 근데 이게 몇인지는 모르니까 검사를 눌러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얘는 일단은 끝까지네요. 100%예요. 이거는 100, 100만큼이 아니라, 아, 잠시 이거 한번 조절해 볼까요? 아, 예. 요거는 가로 길이는 제가 조절하는 만큼 그냥 늘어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높이가 100이고요. 네, 높이가 100이고 앞에 있는 가로는 제가 조절하는 만큼 지금 맞춰서 다시 출력이 되죠. 여기 577인데 제가 조금 더 늘리면 네, 다시 선택해 보면 800까지 늘어나 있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요 개발자 도구에 맞춰서 가로 길이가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100%가 맞죠. 자, 그리고 파란 색깔은 지금 현재 제가 움직이는 거에 맞춰서 늘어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얘도 움직이는 거에 맞춰서 바뀌고 있죠. 자, 그래서 얘도 퍼센테이지로 아마 50%거나 혹은 뭐 40%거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초록 색깔은 네, 제가 이렇게 하는 거에 맞춰서 늘어나지 않죠. 그냥 줄어들면 줄어드는 거에 맞춰서 이렇게 그 접합도 되고, 늘어나면 늘어나는 거에 맞춰서 그냥 제자리에 있습니다. 얘는 width 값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세하게 이렇게 보시면 얘는 600 픽셀로 정해져 있고 초록 색깔은 50%로 고정되어 있고 빨간 색깔은 100, 그냥 없네요. 예, 기본 값이 100%이기 때문에 그냥 없어도 100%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색깔을 한번 줘볼게요. 자, div 태그, 자, 선택자인데, 자, HTML은 이제 어떠한 요소를 뜻하고요. 그러니까 배우를 뜻한다 했죠. 그리고 CSS는 분장팀 같은 역할, 그러니까 영화를 찍는, 그 촬영팀이라고 치면 얘는 배우고요. 얘는 분장팀이에요. 자, 그리고 JS는 이제 감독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JS를 다루진 않지만 나중에 이제 동적인 요소들을 제어할 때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HTML이 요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배우기 때문에 얘를 꾸며주는 분장팀이 여기서 이제 정의를 해주는 거죠. 분장에 대해서. 자, 근데 여기서 어떤 애를 꾸며줄지에 대해서는 선택자를 이용해서 이제 정의를 해줍니다. 선택자 같은 경우는 이쪽에 있는 태그 이름을 이런 식으로 써서 중괄호를 열고 닫은 다음에 여기에다 명시해줘도 됩니다. 자, 물론 선택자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ID도 있고 클래스도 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그냥 일반적인 태그를 선택해서 좀 작업을 해볼게요. 자, div가 빨간 색깔이었으니까 자, 백그라운드 자동 완성이 되어 있으니까 위에 걸 좀 참고하셔도 됩니다. 자, background color red를 하시고요. 자, width 값을 일단 주지 않을게요. 자, height 값만 100으로 줄게요. 자, 이렇게 주면 자, 빨간 색깔이 나와야겠죠. 자, 백그라운드. 자, 백그라운드를 그냥 이렇게 해도 아마 상관없을 텐데. 자, 새로 고침해서 자, background color 다시 한번 background color red로 하고, 아, 네, 나왔네요. 자, 그래서 red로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꽉 차게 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div 태그는 width 값 100%로 되어 있어요. 기본 속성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이거를 줄이거나 하면 당연히 조정은 되겠지만, 네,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네, 만약에 제가 이런 식으로 조정한다면 줄어들겠지만 기본 값이 100%예요. 그래서 제거하더라도 꽉 차 있는 거죠. 자, 섹션 같은 경우 자, 섹션 같은 경우는 height 값 똑같이 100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컬러를 blue라고 한번 줘볼게요. 자, 이렇게 주고, 자, background color background 똑같습니다. 자, 근데 컬러로 그냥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주고, 얘는 절반 정도 50%를 줬으니까 width 값을 50%로 줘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움직이는 거에 굳이 구애받지 않고 그 상황에서 50%로 계속 이렇게 주는 거죠. 자, 그리고 navi 쪽은, 자, navi 태그는 background가 green이고, 자, 요거를 이제 뭐 색깔로 제가 적고 있는데 RGB 값으로 또 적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height 값이 조금 더 두꺼웠죠. 그래서 이거를 보면 지금 현재 height 값이 200이네요. 두 배로 주고요. 자, width 값을 600픽셀로 아까 줬었죠. 그래서 width를 600픽셀로 주면 아까 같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이 그림이 요거랑 똑같이 완성이 됐죠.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자, 요거를 만약에 좀 전체 화면으로 이런 느낌으로 보고 싶다 하시면 이쪽에 pan을 debug라고 바꾸시면 돼요. debug 모드로 보시면 네, 이렇게 됩니다. 지금 저장이 안 된 상태여서 그렇고, 자, 아까 전에 제가 <laughs> 작업한 게 날라간데, 자, 만약에 div만 한번 보자면, 자, 저장을 이렇게 하고요. 자, background color, 네, 이렇게 띄우고 얘를 전체 화면으로 보시면 여기 pan이라고 적힌 거를 debug라고 바꿔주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전체 화면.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됐습니다.